And then it went like 1, 2, 3, 4.
안녕하세요. 네, 요즘 해외 주식, 글로벌 주식 투자 많이 하시죠? 미래에셋증권의 새로운 MTS인 M-STOCK은 해외 주식을 거래하는 여러 고객님의 의견을 하나하나 모아서 많은 부분이 개선됐다고 소문이 자자한데요. 새로워진 M-STOCK으로 해외 주식 투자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먼저 홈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미래에셋증권 M-STOCK은 홈 화면은 앞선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듯이 국내 주식, 해외 주식, 연금 및 금융상품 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해외 주식 탭을 선택해 보시면 전체 해외 시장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는 지구본을 볼 수가 있는데요. 선택한 국가에 따라 거래 시간과 환율, 주요 지수 정보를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 시간 버튼을 눌러보시면 주문 가능한 시간과 휴장일에 대한 정보를 자세히 안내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원하는 시장을 선택하시고 천천히 스크롤을 내려보시면 선택하신 시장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시장에서 가장 많이 조회되는 종목이나 상승 또는 하락률이 높은 종목과 거래량이 많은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이 높은 고객이 사는 종목이나 시가총액순 종목 리스트, 그리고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나 ETF 종목 등 다양한 정보를 아실 수 있습니다. 물론 더 자세한 정보를 보고 싶으시면 더보기 버튼을 통해서 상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지구본을 돌려보시면서 여러 시장에 눈을 돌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종목 정보를 보기 위해 가장 많이 보시는 현재가 화면을 먼저 알아볼까요? 이번에 새로워진 M-STOCK에서는 국내 주식과 해외 주식의 현재가 화면과 매매 화면의 구성이 모두 동일한데요. 하나의 화면에서 종목만 바꿔가며 국내와 해외 종목을 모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가 화면 상단의 돋보기 버튼을 선택하시면 국내 주식과 해외 주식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해외 주식을 검색하실 때도 전체 시장을 한 번에 검색하시거나 키워드로 검색하실 수 있는 연관 검색 기능과 해시태그 검색 등 검색 편의를 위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종목을 선택해서 현재가 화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국내 주식과 마찬가지로 현재가 화면 상단에 종목 티커와 함께 주요 정보를 모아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가 홈탭을 통해서 해외 주식에 대한 수익률 정보, 전체적인 기업의 투자 정보와 최근 매매 동향, 그리고 요즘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신 ESG 정보까지 제공하고 있는데요.
특히 해외 주식의 경우에는 종목만 보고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기업인지, 비슷한 종목은 어떤 종목이 있는지 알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가 홈탭에서 기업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와 동일 업종의 글로벌 종목 현황을 함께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종목에 대한 이해를 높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외 주식을 거래하시는 고객님들이 가장 헷갈리는 부분이 바로 그래서 이 주식이 도대체 얼마인 거야 인데요. 해외 주식의 가격을 보고 환율을 반영해서 얼마나 살 수 있는지 계산하기가 너무 어려우시죠? 새로워진 M-STOCK에서는 현재가 상단에 가격 전환 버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버튼만 클릭하시면 바로 원화 기준 가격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편리해졌네요.
네, 그동안 미국 주식 투자하실 때 답답하셨던 분들 모두 주목해주세요. 미래에셋증권이 미국 주식 실시간 시세 토탈 뷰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와, 이제 미국 주식 보실 때 매수, 매도 20호가를 모두 보시면서 투자 판단을 하실 수 있겠네요. 보통은 하나의 호가만 보시면서 매매를 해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격이 형성되었는지, 그리고 호가별로 잔량은 얼마나 있는지 알고 싶으셨던 분들 많았을 텐데요. 미래에셋증권 M-STOCK에서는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잘 사는 것이 투자 경쟁력. 이제 가장 유리한 가격으로 미국 주식을 거래해보세요.
그리고 이번 통합 M-STOCK은 해외 주식을 거래하시는 고객님들의 투자 경험에 도움이 되는 편리한 기능을 추가하고 개선했는데요. 밤마다 새벽마다 어둠 속에서 눈 찡그리고 스마트폰 보시던 고객님들을 위해 다크 모드를 추가했습니다. 시간대에 맞춰 자동으로 다크 모드로 전환돼서 조금 더 편안하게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설정을 통해 원하는 모드를 선택하시거나 기기 설정에 맞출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자동 전환 기능을 제공하는 화면이 또 있는데요. 바로 마이 자산 화면입니다. 마이 자산 화면을 통해서 잔고 화면을 볼 때도 해외 주식 잔고 화면을 찾아서 누를 필요 없이 마이 자산 화면만 누르면 해외장 운영 시간대에는 해외 주식 잔고를, 국내장 운영 시간대에는 국내 주식 잔고 화면이 먼저 보여집니다. 정말 스마트한 앱이죠?
그리고 해외 주식 매매일지가 개선됐습니다. 그동안 내가 어떻게 매매했는지, 손익은 얼마인지 확인하고 싶으실 때 매매일지 화면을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그동안 6개월의 짧은 기간만 조회할 수 있었던 매매일지를 2년까지 대폭 늘렸습니다. 이제 지난 2년 동안 고객님의 매매 결과가 어땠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새로워진 미래에셋증권 M-STOCK을 통해 어떻게 해외 주식을 투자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점들이 좋아졌는지 같이 알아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벌써 해외 주식 전문가가 된 것 같지 않으신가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M-STOCK으로 연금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And then it went like 1, 2, 3, 4.